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오늘은 내일 6월 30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 손실보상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나는 언제 신청하고 또 언제 받을 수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셔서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폐업 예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예전에 만든 게 있는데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제가 6월 17일 날 올린 영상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중소벤처기업부의 보도자료에서 발췌했습니다. 보도자료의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 위주로 발췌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2022년 1분기 소상공인 손실보상 95만 개사 3조 5천억 원 지급 이렇게 나와 있고요. 1분기 손실보상 전체 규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6월 30일 내일 목요일 오전 9시서부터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첫 10일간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 수를 기준으로 5부제 실시한다고 합니다. 14시 이전에 신청하면 당일 지급한다고 합니다. 좀 더 이제 자세히 좀 살펴보겠습니다. 신속보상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렇게 빠르게 지급하는 방식이고요. 20년 개업한 사업체이거나 21년 3분기 손실보상금 정산 대상자로서 21년 4분기 보상 절차가 진행 중인 사업체 등 21만 개사는 개별 사업체의 보상금액이 최종 확정된 이후에 22년 1분기 신속보상 신청 및 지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2020년 개업한 사업체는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고요. 지난 1월에서 3월 손실보상 선지급을 받았거나 21년 3분기 손실보상금 정산 대상자로서 21년 4분기 보상 절차가 진행 중인 사업체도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급금을 공제하는 경우 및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21년 4분기, 22년 1분기 보상금 모두 선지급 받은 경우 이렇게 나와 있고요. 22년 1분기 보상금만 선지급 받은 경우, 선지급 받지 않은 경우에서 나와 있습니다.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신속보상은 대상자 중 금액이 확정된 63만 개사 사업체가 6월 30일 오전 9시서부터 전용 누리집, 그러니까 홈페이지죠. 소상공인 손실보상.kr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보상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6월 30일부터 첫 10일간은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를 기준으로 5부제를 운영하며 요일별 신청 대상자에게 안내 문자가 발송된다고 합니다.
6월 30일부터 7월 15일까지는 보상금을 매일 4회 지급하며 오후 4시까지 신청하면 당일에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00시부터 07시까지 신청하면 당일 10시, 07시부터 11시까지 신청하면 당일 14시, 11시부터 16시까지 신청하면 당일 19시, 16시서부터 24시까지 신청하면 다음날 새벽 3시부터 지급이 원칙이라고 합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소상공인 등은 7월 11일부터 현실 공간, 즉 오프라인 신청도 가능한데요. 사업장 소재지 내 가까운 시군구청에 마련된 손실보상 전용 창구에 방문하면 되며 11일 월요일부터 22일 금요일까지는 10일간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를 기준으로 홀짝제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온오프라인 신청일 현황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온라인 신청 사업자 번호 끝자리에서 6월 30일부터 7월 9일까지 나와 있습니다. 오프라인 신청도 사업자 번호 끝자리에서 7월 11일부터 7월 22일까지 나와 있으니까요. 본인의 사업자 번호를 좀 확인하시고 온라인 신청을 할 것인지 오프라인 신청을 할 것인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확인 요청하고 확인 보상 신청도 7월 5일부터 가능한데요. 한번 내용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확인 보상, 확인 요청 온 오프라인 신청일 현황도 사업자 번호 끝자리로 해서 온라인 신청, 오프라인 신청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안내 및 기타 사항입니다. 손실보상 콜센터 1533-3300과 그 다음에 온라인 채팅 상담, 손실보상 114.kr로 궁금한 사항을 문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월 30일 목요일부터 지방중기청, 전국 시군구청, 소진공 지역센터 등 전국 300곳에서 손실보상 전담 안내 창구가 운영된다고 합니다. 예, 오늘은 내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 손실보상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